안녕하세요, 유부소년입니다. 오늘은 슈펜 독일군 스니커즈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 슈펜 독일군 스니커즈가 39,900원에 나왔습니다. 엄청 저렴하죠? 식스핏 독일군 스니커즈도 79,900원, 20,000원 세일해서 얘는 무려 40,000원이나 싸더라고요. 어제 슈펜 매장에 갔다가 얘를 사러 간 건 아니지만 갔다가 얘를 발견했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가격도 저렴하고 소재도 천연가죽이고 신어보니까 핏감이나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아서 구독자님들한테 리뷰하고 추천해드리려고 바로 구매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슈펜 박스, 독일군. 일단 택에 천연가죽이라고 이렇게 천연가죽이라고 되어 있고 가죽 붙여놨더라고요. 가죽, 천연가죽이라고 붙여놨고 가격은 39,900원에 판매하고 있고, 제 무신사 들어가 보니까 38,000 얼마까지 살 수 있더라고요. 살 수가 있고, 요거는 베이지 컬러인데 컬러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얘랑 네이비 두 컬러가 있는데 네이비는 영 아니더라고요. 네이비는 별로였고, 일단은 얘를 한번 리뷰해보자면 저는 일단 270을 구매했고요. 270을 구매했고 정 사이즈로 가시면 딱 맞는 것 같아요. 어퍼랑 전체적으로 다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outsole 재질이 미끄러울 것 같진 않아요. 인솔. 슈펜 신발들의 특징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거 말고 화이트 스니커즈도 구매를 해봐가지고 착화감은 사실 좋아요. 이거 만져보면, 눌러보면 느껴지나 모르겠는데 되게 푹신푹신하거든요. 들어가는 게 보이시나요? 네, 굉장히 푹신푹신 해가지고 착화감은 굉장히 좋다. 그리고 혓바닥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517 Story and Beginning. 네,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멋있으라고 써놓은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돼 있고, 마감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괜찮아요. 생각보다 마감 스티치도 굉장히 깔끔하고 이쪽도 되게 깔끔하고, 그 다음에 약간 절개선, 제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고무 절개 라인에 약간 이게 얘네들이 표시를 해놓거든요. 절개를 할 때 빨간 선으로 살짝 절개선을 표시해 놨는데 지워지더라고요. 이게 다 대부분 보통 수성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물로 지우니까, 물티슈로 지우니까 지워졌고, 나머지 것들은 네, 굉장히 좋아요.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가성비 좋은 식스핏 독일군 스니커즈와 한번 얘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슈펜 독일군 스니커즈 지금 현재 39,900원에 구매할 수 있고, 할인가로 회원가로 38,304원 구매할 수 있고요. 컬러는 얘와 네이비 두 컬러가 있고, 컬러가 있고, 요게 네이비 컬러예요. 요게 네이비 컬러고 구매할 수 있고, 현재 사이즈는 255부터 280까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얘도 천연 가죽이고요. 그 다음에 식스핏이고, 얘 같은 경우는 225부터 280까지 여자 사이즈부터 남자 사이즈까지 다 있고, 현재 지금 빠진 사이즈가 260부터 265, 270, 4월 30일에 재입고된다고 되어 있고 79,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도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디테일하게 비교해 보자면 옆면을 보면은 이쪽 왼쪽에 있는 게 슈펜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식스핏인데요. 옆면의 디테일을 보면은 이 부분이 조금 더 뭉툭하죠? 좀 더 뭉툭하게 되어 있고, 이 부분도 좀 더 좁고요. 이 부분도 좁고, 반면에 식스핏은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이고, outsole을 보자면은 outsole은 훨씬 더 얘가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서는 좀 더 돈이 든 게 확실히 보이고, 여기는 봉제선이 안 보이잖아요. 봉제선은 안 보이게 처리했고, 얘 같은 경우는 봉제선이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요거는 조금 차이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other color 보면 슈펜 같은 경우는 other 컬러가 네이비가 있는데 얘는 좀 많이 별로예요. 얘는 좀 많이 별로고, 식스핏 같은 경우는 화이트 other color 예뻐요. 되게 예쁘고, 네, outsole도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남자 여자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요건 여자 모델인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쁜 것 같고, 그 다음에 슈펜 여기 어퍼를 보면 여기가 좀 더 좁은 게 느껴지시죠? 조금 더 좁고, 식스핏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넓어요. 사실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디테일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뭐 이렇게 좀 넓음의 차이 그 정도가 있고, 네, 여기 혓바닥에 슈펜 같은 경우는 자수를 쳐놨고 얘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해놨고요. 근데 가격 메리트를 좀 무시 못할 것 같긴 해요. 슈펜이 39,900원, 식스핏은 79,900원인데 솔직히 막 신기에는 슈펜이 너무 괜찮게 잘 나왔거든요. 괜찮게 가격도 싸게 나왔고 굉장히 가성비 있게 잘 뽑아내서 저는 이번에 슈펜 거를 추천드리고, 얘도 구매하시면 괜찮죠. 구매하셔서 요거는 데이트용이나 조금 더 괜찮은 일이 있을 때 신으시면 될 것 같고, 슈펜은 전투용으로 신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요 슈펜 독일군 스니커즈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저는 굉장히 강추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아까도 누누이 설명드렸지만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 솔직히 이것만큼 큰 메리트는 없잖아요. 39,900원이면 그냥 사서 그냥 전투용으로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식스핏이랑 비교하면서 뭐 outsole이 조금 더 깔끔하지 못한 점, 좀 더 단점이었고, 조금 디테일이 투박하다, 좀 단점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투박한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39,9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굉장히 강추드리는 슈펜 독일군 스니커즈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부소년이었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